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요. 덴마크에서 온 대화 게임 샘탈레스필이라고 불리는 것에 관한 문서입니다. 이게 공동 식사 자리에서 한 6명 정도 모여서 기후 행동 같은 주제로 좀 편하게 이야기 나눌 수 있게 만든 카드 게임이라고 해요.
네, 맞습니다. 이 게임의 목표가 흥미로운데요.
그렇죠. 세 가지로 요약되던데 첫 번째가 서로 좀 더 알아가는 거.
네, 관계 형성이 먼저죠.
그리고 두 번째가 기후 친화적인 식습관, 이런 일상적인 주제로 대화를 좀 터보는 거고요.
네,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.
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그래서 앞으로 어떤 좋은 습관을 같이 만들어갈지 뭐 그런 걸 이야기하는 거래요. 이 발상 자체가 좀 신선하지 않나요? 식사 자리에서요.
네, 아주 흥미로운 접근법이라고 생각해요. 함께 밥 먹기라는 게 되게 사회적인 활동이잖아요.
그렇죠.
거기에 지속 가능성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무거울 수 있는 주제를 구조화된 대화 방식으로 잘 녹여낸 거죠.
아, 구조화된 대화.
네. 단순히 뭐 정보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관계도 맺고 또 같이 뭔가 해보자 이런 공동 실천까지 자연스럽게 이끌어내는 일종의 사회적 도구라고 볼 수 있겠네요.
그렇군요. 게임은 식사하면서 총 3라운드로 진행된다고 하고요. 카드 종류가 세 가지예요. 하트 카드, 브레인 카드, 액션 카드.
네, 각각 역할이 좀 다르죠.
네. 1라운드는 이제 환영 시간인데 하트 카드를 써요. 이때는 뭐 이름이 뭐냐, 오늘 저녁 식사에 뭘 기대하냐, 우리 공동체가 함께 뭘 하면 좋겠냐, 이런 가벼운 질문들로 시작하더라고요.
분위기를 좀 부드럽게 만드는 거죠. 아이스 브레이킹처럼요.
맞아요. 서로 좀 어색함 풀고. 그렇게 좀 익숙해지면 2라운드 대화로 넘어가는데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. 브레인 카드를 쓰거든요.
네, 브레인 카드.
여기에는 퀴즈 카드랑 좀 더 깊은 대화를 유도하는 질문 카드가 막 섞여 있대요.
아, 퀴즈도 있군요. 재밌겠네요.
네. 근데 퀴즈 중에 제가 좀 인상 깊었던 게 녹색 공동체에 참여하면 CO2 배출량이 평균 얼마나 줄어들까요? 이거였어요.
그거 답이 꽤 놀랍지 않았나요?
네. 평균 30%고요. 어떤 공동체는 최대 60%까지 줄어든대요. 깜짝 놀랐어요.
그 수치가 사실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좀 달성하기 어려운 수준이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공동체 단위의 활동이나 어떤 공동 행동이 환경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력이 상당히 클 수 있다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데이터인 거죠.
아, 정말 그러네요. 그리고 또 다른 퀴즈는 덴마크 사람들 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물건 공유 제도에 참여하고 싶어 할까? 이거였는데 답이 거의 절반, 48%더라고요.
네, 그것도 의미가 있죠.
그리고 또 다른 조사 보니까 2021년 기준인데 덴마크 사람들 10명 중 거의 8명, 정확히 79%가 더 지속 가능한 삶을 살고 싶어 한다고 해요.
바로 그 점이에요. 그러니까 지속 가능성에 대한 어떤 열망이나 관심은 이미 상당히 높다는 거죠.
네네.
문제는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하는데 이거잖아요. 그 열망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어떻게 연결할 거냐. 이 게임이 바로 그 연결고리 역할을 하려는 시도로 보입니다.
아와, 단순히 그냥 나도 그렇게 생각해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
그렇죠. 의지만 확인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나아갈 어떤 발판, 계기를 마련해 주는 거죠.
퀴즈 말고도 뭐 친환경적인 선택을 하려다 어려웠던 경험이 있어요? 라던가 혹시 주변에 좀 흥미로운 방식으로 친환경 실천하는 사람 알아요? 이런 질문도 있고요.
네.
또 일상에서 지속 가능성을 실천할 아이디어가 있고 그걸 실천할 동기가 있나요? 이런 좀 더 개인적인 고민이나 경험을 나누게 하는 질문들도 있더라고요.
맞아요. 그런 질문들이 중요해요. 단순 사실 확인을 넘어서 개인적인 경험, 감정, 또 실천 동기까지 건드려주는 거죠. 그래야 좀 더 진솔한 이야기가 나오고 서로 공감대도 생기고요.
그렇겠네요. 자, 이제 식사가 거의 끝나갈 때쯤 되면 마지막 3라운드 행동 단계로 넘어간대요.
네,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죠.
오늘 대화에서 뭐가 좀 특별했어요? 오늘 이후에 뭘 한번 해볼 거예요? 누구랑 같이 할 건가요? 이런 질문에 답하면서 구체적인 다음 단계를 좀 생각해보게 하는 거죠.
이 게임 흐름을 전체적으로 보면 설계가 참 잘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
어떤 면에서요?
처음에는 개인적인 이야기로 시작해서 좀 편안하게 만들고 환영, 그 다음에 정보도 얻고 경험도 나누면서 대화, 마지막에는 그래서 우리 이제 뭘 할까 하는 구체적인 실행 약속, 행동으로 이어지잖아요.
네. 아, 네. 단계별로 딱딱 맞아떨어지는 느낌이네요.
네, 이런 사회적인 맥락 안에서 행동 변화를 장려하는 뭐랄까 굉장히 효과적인 모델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. 지속 가능성이라는 게 자칫 좀 추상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데 이걸 아주 개인적이고 실천 가능한 문제로 만들어주는 거죠.
정리를 해보자면 이 자료는 결국 간단한 카드 게임이라는 도구가 어떻게 보면 평범할 수 있는 공동식사 자리를 뭔가 배우고 토론하고 더 나아가서 기후행동을 위한 어떤 약속의 장으로까지 바꿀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.
네, 정확합니다. 그리고 흥미로운 정보가 하나 더 있었는데요. 자료 마지막 부분에요.
아, 네.
현재 덴마크 전역에 이런 녹색 이웃 공동체가 270개나 있고 회원수가 4만 4천 명이 넘는데요.
와, 270개라요. 꽤 많네요.
그쵸. 그러니까 이런 공동체 기반의 활동들이 실제로 꽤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. 자료에 QR코드도 있던데 그걸로 가까운 공동체를 찾아볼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진짜 실용적인 정보까지 주네요.
네, 관심 있는 사람들에겐 꽤 유용하겠죠.
자, 오늘 이야기 슬슬 마무리하면서요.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. 만약 여러분이 속한 어떤 모임, 뭐 동아리나 회사 팀 활동 같은 곳에요. 이런 식으로 좀 구조화되어 있으면서도 재미있는 대화 방식을 한번 도입해 본다면, 공동의 목표를 세우거나 아니면 당면한 문제를 함께 해결해 나가는 그 과정에 어떤 변화가 생길 수 있을까요? 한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